오늘은 샐러드를 만들어 먹으려고 그러는데요. 보통 샐러드 기본 그 야채로 양상추나 뭐 양배추나 이제 그런 거 많이 하는데, 저는 이제 고기 쌈 싸 먹으려고 싼 이 쌈 채소가 많아가지고 요거를 이제 먹으려고 요거를 이제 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과일도 약간 곁들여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이제 과일은 뭐 요즘에 딸기, 바나나, 오렌지 좋아갖고 요걸로 한번 해보는데요. 과일은 이제 먹기 좋게 지금 딸기가 살짝 물렀거든요. 그래서 먹기 좋게 그냥 요렇게 조그맣게 이렇게 조금 조금씩 썰어 주시고요. 딸기도 이따가 요거트하고 같이 갈아가지고 이제 드레싱을 만들 건데, 이제 딸기가 이제 조금 물렀다 싶은 거는 그렇게 해서 드시면 좋아요. 이렇게 하고 바나나도 조금 썰어 볼게요. 바나나도 조금 썰어 놓고 이렇게 놓고 이제 오렌지도 그것도 하나만 썰어 볼게요. 오렌지는 이렇게 껍질을 잘 까가지고 가운데 여기 신 부분은 이렇게 제거를 조금 해주시고요. 샐러드에 먹을 거니까 조금 얇게 이렇게 썰어 볼게요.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여기도 신 부분을 이런 데는 조금 제거하고 이렇게 놓고 이제 드레싱을 이제 두 가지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발사믹 식초 조금 넣어가지고 올리브오일 넣어가지고 이제 만들어 보려고 그러는데, 올리브오일 좀 넣으시고 여기다가 한 요 정도만 이렇게 넣으시고, 요거는 발사믹 식초예요. 그래서 요거 몇 방울 떨어뜨려 주시고요.
정도. 여기다가 후추 약간, 그다음에 소금도 한 한 꼬집 정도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다음에 이제 레몬이 뭐 꼭 안 들어가도 되는데 이제 레몬이 있으면은 조금 아무래도 좀 상큼한 맛이 있으니까 이렇게 한 반 개 정도 그냥 손으로 이렇게 짜가지고 드시면 돼요. 꽉 짜가지고 이렇게 꽉 짜가지고 이렇게 넣으시고 이렇게 잘 섞어 놔주시고요. 요거 이제 이렇게 하면은 끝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잘 섞어가지고 놓으시고요. 이제 또 하나는 그 딸기를 좀 갈아가지고 요거트하고 갈아가지고 그 요거트 소스를 만들어 보려고 그러거든요. 이거는 뭐 딸기만 갈면 되니까 이것도 간단해요. 그래서 아까 딸기 이렇게 몇 개 넣고 물 넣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살짝 살짝, 너무 완전히 갈지 마시고요. 그냥 어느 정도, 요 정도만 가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조금 약간 이제 씹히는 맛 있는 정도로 이렇게만 갈아주시고요. 이제 여기 플레인요거트 조그만 거 한 2개 정도 넣으시고, 이렇게 2개 정도 넣으시고, 잠깐만요. 이게 딸기 간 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하시고, 요거는 이렇게 그냥 먹어도 돼요. <laughs> 꿀 조금 넣어가지고 먹어도 되는데, 이렇게 이제 소스는 이렇게 두 가지 만들어 놓으시고요. 이제는 뭐 그냥 <laughs> 다 이제 넣기만 하면 돼요. 여기 이제 쌈채소 저는 상추하고 치커리가 <laughs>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지금 이거를 어떻게 먹어야 돼갖고 일단 저는 요거를 그냥 기본으로 했는데, 아니면 뭐 양상추나 이런 거 하면은 또 더 모양은 예쁘겠죠. 아무래도. 이렇게 그냥 이렇게 찢어가지고 치커리도 잘 씻어가지고 깨끗이 씻은 이제 야채를 이렇게 그냥 자유롭게 넣어주시면 돼요.
막 찢어가지고 치커리도 조금 더 넣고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그냥 넣으시고, 저는 이제 반은 요거 뿌리고 반은 요거 뿌리고 한번 해볼게요. 요거를 잘 섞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잘 섞어주시고 이렇게 뿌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얘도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 위에다가 견과류 같은 것도 있으시면은 살짝 뿌려주면은 또 모양이 좀 더 예쁘겠죠. 저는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과일도 조금 이렇게 놓으면은 모양이 이제 아무래도 먹음직스럽죠. 이렇게 해서 요거 한 끼만 먹어도 좋아요. 참 <laughs> 배도 어느 정도 부르고, 이렇게 해서 과일도 조금 넣어주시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위에다가 한 번만 또 싹 뿌려주시면은 완성입니다. 이렇게 해서 맛있게 샐러드 한 끼 이렇게 해서 먹어볼게요.